Goes longer, looks cooler.
차세대 포뮬러 레이싱으로 각광을 받고 있죠. 네, 서울에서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알레한드로 아가 포뮬러 E 회장님 함께하고 계시고요.
혁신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파괴적 혁신입니다. 하는 문제는 앞으로 차세대 먹거리에 불리울 정도로 특히 한중일의 경쟁이 아주 치열한 부분입니다. 한국에 뺏긴 반도체 시장을 회복하기 위해서 여러 파나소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세계 최고 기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So after the very dynamic uh, this uh, sport racing, we can enjoy the uh, soft uh,
운영위원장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 전기 자동차는 미세먼지와 기후변화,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지구온난화에 대, 어, 대응할 수 있는 최선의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세먼지 배출량의 이십삼 퍼센트가 어, 수송 부분에서 나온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베이징 같은 경우는 사십오 퍼센트가 수송 부분에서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기차로 바꾸는 것은 아마 시대적 대세입니다. 어, 우리가 이 저, 시대적 대세를 쫓아가지 못하면 결국 우리가 낙오될 수밖에 없는 이런 절박한 상황에 있습니다. 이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 시장은 사십일 점 칠 퍼센트, 매년 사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전기차로, 어, 시장으로 변하는 어차피 시대적 소명이고 멀지 않은 이 세계, 세대는 앞으로 가솔린 자동차가 전기 자동차로 대체하는 시대가 올 날이 그렇게 멀지 않았다는 것은 통계로, 어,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론칭 행사를 시작으로 해서, 어, 저희들 모든 완벽한 준비를 거쳐서.
Chairman Lee, C E O Yoon, all the team here in maybe seven in the morning. Everything was cold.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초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레한드로 회장님과 윤은기 대표 이사님께서 모여주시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이비비 포뮬러 E 챔피언십 서울 개최 성공을 바라겠습니다.